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68장 함께 찬송드립니다. 찬송가 68장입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큰 풍랑일 때도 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높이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 높이 찬양하네. 아멘.
아멘. 자, 이 새벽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1장입니다. 창세기 1장 24절부터 2장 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성경 2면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창세기 1장 24절부터 2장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여러분들 성경을 통해서 아직 조금 부족하시면, 미진하시면 앞에 자막을 통해서 함께 교독의 방식으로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것을 마치시고 오늘 안식하시니라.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잠시 기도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복된 날을 허락하시고 거룩한 한 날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드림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우리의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믿음의 권속들과 함께 하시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는 마음으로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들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만족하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뜻으로 한 날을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한 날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이 한 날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찬송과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호하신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주관자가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마다 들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찬송 드릴 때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룩한 믿음의 역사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말씀을 전하고 또한 들을 때에 전하는 입술과 듣는 귀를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어서 전하는 입술과 듣는 귀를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심을 우리가 또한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내어 맡기며 이 시간도 주님께서 책임지시고 역사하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셔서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마지막 여섯째 날입니다. 여섯째 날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 이 땅의 모든 동물들과 그리고 또한 사람을 창조하시게 되는 일련의 과정들이 기록되게 됩니다. 근데 이 주목해서 보게 되는 그 말씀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27절의 말씀입니다. 27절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그리고 또 28절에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게 하시니라 라고 말씀 기록합니다. 자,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의 형상대로라는 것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외형적인 모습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성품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야 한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훨씬 더 말씀에 가깝습니다. 우리가 사람을 이야기할 때 만물의 영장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만물의 영장이라고 하는 이유는 동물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특별한 능력이 우리 사람에게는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어떤 치타나 아니면 호랑이나 사자처럼 빠르게 달리지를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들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물속에서 오랜 시간 동안 잠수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물속에서 오랫동안 잠수를 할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보조기구를 개발을 하고 그것들을 장착하고 바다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동물들이 하지 못하는, 그리고 또한 동물들이 익히 능수능란하게 하지 못하는 일들을 사람들은 할 수가 있습니다. 더 특별한 능력으로는 사람에게는 생각하는 이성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동물들에게는 이성이 있다기보다는 본성에 가까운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리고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 자기 어떤 육체적인 욕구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소하는 것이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사람에게는 생각하는 이성이 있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사리 분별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한 그 사리 분별을 통해서 옳은 것을 선택하고 그 옳은 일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에게 특별히 부여해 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사람을 창조하시게 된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어떤 피조물들을 가지고 활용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진화론자들이 말하는 그 진화론을 믿게 되어지면 우리 조상이 원숭이가 되어져야 합니다. 유인원이라고 이야기하죠. 원숭이에 좀 더 가까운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이 창조과학회에서 연구하는 여러 가지 이론의 토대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유전자 변이를 통해서 인류가 진화를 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그렇게 말하기에는 그 유전자의 어떤 배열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다르다고 해요. 그 말은 바꾸어 말하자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진화론도 하나의 이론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하나의 이론에 불과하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사람의 지혜와 사람의 과학으로 모든 것들을 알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가끔씩 혜성이 돌아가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핼리 혜성이라는 것들이 돌아가면서 지구의 그 공전 궤도를 침범하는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서 과학자들이 뭐 이렇게 이렇게 충돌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한 번도 충돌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류가 아직도 존재하는 거겠죠. 사람의 지혜는 유한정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가 되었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똑같은 어떠한 그러한 지혜와 그런 안목으로 이 세상 가운데 지음을 받은 존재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존재로 이 땅 가운데 지음을 받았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동물들이 가지지 못한 지혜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고, 그리고 또한 동물들이 능수능란하게 쓰지 못하는 어떤 도구들을 통하여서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것, 또한 그 도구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이 땅에 수없이 많은 생명체들, 뭐 식물이 되었든 동물이 되었든 어떤 뭐 벌레나 이런 것들을 다 통제하고 그리고 또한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원이라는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조금 더 윤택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많은 것들을 활용하게 하셨고, 또한 우리가 세상에 수없이 많은 어떤 식물들과 동물들을 통하여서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들을 섭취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이 땅을 지배하고 통제하고 다스릴 수 있게끔 만드셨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그 어떤 동물이나 그 어떤 생물보다도 월등한 능력을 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들보다 신체도 약하게 만드셨고 자연의 섭리 앞에 한없이 낮아지는 우리들의 모습을 만드셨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보다는 높지 못하게끔 하나님의 영역을 침범하지 못하게 만드셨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신 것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또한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 사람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드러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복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충만할 수 있고 이 땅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수없이 많은 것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는 것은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도 이야기합니다. 창조의 일련의 여러 가지 과정들을 보게 되어지면 사람이 살아가기 위한 환경들을 하나님께서 다 만드시고 마지막에 창조의 과정에 동물들도 한 땅에 기는 것들도 모든 것들을 다 만드신 이후에 그리고 나서 사람을 맨 마지막에 만드셨다. 바꾸어 말하자면 사람을 만드신 이유, 사람을 만드시기 이전에 일련의 모든 과정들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이 땅 가운데 살아가게 하기 위하여 그 모든 과정들을 이루셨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그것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크게 반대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지으셨을 때에 모든 필요한 것들을 채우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하셨을 거라 저도 믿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역까지도 우리가 침범할 수 있다? 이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이 땅 가운데 당신의 피조물로 만들어진 것들 가운데에서 우리가 충분히 활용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기록되어진 여러 가지 말씀의 내용들을 가만히 살펴보면요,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들을 허락하셨을 때에 동물뿐만이 아니라 식물들, 그리고 또한 땅을 기경해서 그것들을 통해서 거기에서 소출을 내고 그 소출을 통하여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기에 부족하지 아니한 모든 환경들을 이미 조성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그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마땅히 하나님 앞에 행해야 할 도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 모든 창조의 원리를, 창조의 섭리를 다 끝내신 이후에 2장에 보게 되어지면 그 모든 일들을 끝낸 이후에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안식입니다. 우리가 일주일을 살아가면서, 한 주를 살아가면서 6일 동안은 우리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죠? 6일 동안은 우리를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단 하루 우리가 거룩한 날, 주일을 이야기할 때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일요일이라고 이야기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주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날입니다. 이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냐? 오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2절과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셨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주님의 날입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 앞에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기고 주님 안에서 안식하는 날입니다. 일하고 분주하고 이것이 이럴 수도 그럴 수도 있지만 이 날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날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주일도 일해야 되는 시대가 됐고, 그리고 또한 세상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은 주일이 그냥 일요일이다, 쉬는 날이다 라고만 생각을 하지만 주님 안에서 안식을 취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져야 합니다. 그 안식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서 영과 진리로 우리 가운데 임하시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 안에 안식을 취하는 것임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날을 주님은 어떻게 하셨다고 성경 기록하냐면 복되게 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복되게 하신 것. 주님 안에서 안식을 취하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그 복된 일들을 통하여서 새로이 충전되어지고 영적으로도 육적으로도 충전되어지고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 모든 것들을 내어 맡길 때에 하나님, 정말 모든 것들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관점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셨을 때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하나 둘씩 순서대로 만드시고 마지막에 우리를 창조하셔서 이 땅을 지배하고 정복하고 다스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 땅을 통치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억하며 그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날, 그날이 바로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주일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더 큰 영광 돌리시며 거룩한 한 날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에 대해서 날마다의 삶에서 감사하시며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들을 잘 이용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허락하시고 그 많은 것들 위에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더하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하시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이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람의 생각, 사람의 뜻, 사람의 의지대로 한 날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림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와 만족함으로, 하나님 앞에 또한 기쁨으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들을, 모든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뜻, 내 생각 아버지 하나님 앞에 모두 다 내어 맡기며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날의 삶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며 가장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린 믿음의 권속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들이 이 시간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의 내용들을 주님께서 들어 응답하시되 되어 흔들어 넘치는 은혜의 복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피조물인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며 이 땅 가운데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을 허락하시고 또한 그 모든 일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였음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큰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며 교회의 여러 가지 사역들, 여러 사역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것입니다. 선교의 사랑 나눔과 그리고 또한 평신도 학예 수련회를 위하여 또한 기도할 것이며 그리고 또한 후반기에 있어질 여러 가지 사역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할 텐데 사람의 뜻과 사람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모든 것들이 은혜스럽게 다 이루어질 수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들 여러 가지 삶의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길 때에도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의지대로 모든 것들이 해결되어질 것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함께할 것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삶의 문제들 주님 앞에 내어 맡길 때마다 책임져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만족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위하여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기도하는 영혼들에게, 부르짖어 하나님을 찾는 영혼들에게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채워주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시고 통성으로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살아계셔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일하신 하나님, 부족한 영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 땅 가운데 온전히 드러내게 하신